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종화님께서 문의하신 초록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는 2,300원, 그리고 비중은 굉장히 많이 담으셨어요. 50%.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뱀은 엔터주라고 할 수 있겠죠. 최근에 굉장한 급등이 나왔는데 아마 뉴스가 많이 나오니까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2,300원이면 여기네요. 용감하시네. <laughs> 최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네요. 여기서 사서 더 갈 수 있다면은 가능은 하겠지만 굳이 여기서 매수를 할 이유가 있었을까 싶네요. 이게 초록뱀을 조금 길게 보면은 과거 차트까지 보면은 2,300원, 2,000, 요 구간에서는 한번 기존에도 걸렸던 구간이네요. 여기는 2,300원, 여기 2,300원이죠. 여기서 갭 떨어진 구간. 지금 이때 갭 나온 거를 지금 메운 거네요. <laughs> 그죠? 여기서 2,400원 구간, 요 100원 단위 여기가 기존에 2016년에도 요 구간이 좀 관건이었어요. 작은 갭이긴 한데 여기 요 구간 2,300원만 보면은 여기서 저점 매수가 나와서 한 2,400원을 지켜주려는 모습이 나오다가 여기를 이탈한 다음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구간이 되어버렸죠. 예. 그쵸? 돌아오지 않는 구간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번에도 당연히 여기서 자연스러운 겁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조정을 받은 거다. 2,300원, 400원. 그러니까 여기는 거꾸로 매매를 하신 거예요. 거꾸로. 어저께도 제가 야간에 오스코텍 가지고 간단히 분할 매수하는 방법 가르쳐 드렸는데 그때도 언급드렸죠. 저항에서 매수를 하셨다. 매도해야 되는 자리에서 잘못 매수를 하신 거예요. 이게 최근에 알함브라의 궁전이 12월에 이제 TVN에서 방영된다고 하죠. 워낙 이슈가 많이 됐으니까 한 번쯤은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다들 뉴스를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게 아무래도 넷플릭스랑 100억 원 이상 콘텐츠 판매 계약 체결 요런 쪽으로 이제 기대한다. 왜냐면은 과거 미스터 선샤인 사례를 보고, 그리고 미주나 동남아 지역 같은 경우도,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다 충분히 이제 넷플릭스를 통해서 갈 수 있다. 요런 리포트가 나왔었죠. 투자 의견이. 근데 그럼 밑에서 사셨어야지. <laughs> 이거 2배 이상 오른 종목을 고점에서 사셨으니까 지금 힘드신 거예요. 중요한 구간이긴 합니다. 요 구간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계속 요 구간을 안 깨려고 하고 있죠. 2100원대를 안 깨고 내려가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 오늘 저점 어제 저점 요거보단 조금 내려서 한 2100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길게 잡으면 여긴데 여기까지 갈 수는 없죠. 2000원에서 1950원 사이인데 여기까지 가기에는 손절 라인이 너무 크잖아요. 너무 사건이 커지잖아요. <laughs> 손 더 안 나오지. 손이 더 안 나가지. 그죠? 그러면은 초록뱀 같은 경우는 제일 좋은 건 2100원을 안 깨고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면서 제가 아까 좀 전에 시황방송 해드렸죠. 보통 지금 우리 시장처럼 투자 심리가 안 좋으면 21선이 이렇게 쫓아올 때 얘가 캔들이 가서 가격적으로 조정을 받아서 여기까지 내려가서 받아야 돼요. 터치를 하고 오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초록뱀 같은 경우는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높잖아요. 얼마나 기대감이 높으면은 2배 이상 오른 종목을 여기서 매수를, 그것도 뭐 한 5% 이렇게 사는 것도 아니고 입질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한 번에 50% 투자 자금의 절반을 매수를 하셨겠, 얼마나 좋게 봤으면. 뭐 주연 배우진도 현빈하고 박신혜 요 두 분이 나오신다고 했나요? 그래가지고 12월에 방영이 된다고 하죠. 토요일 일요일에. 그래갖고 기대감은 높은 건 알겠는데 너무 높은 가격에 사셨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할 수 있는 건 이거예요. 2100원이 안 깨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세요. <laughs> 뭐 그래야지 어떻게, 지금은 뭐 높은 가격에 사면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밑에서 산 다음에는 아래에서 샀으면은 아 여기만 안 깨지면 되겠다 하면 되는데 뭐 손실도 얼마 안 되니까. 근데 고점에서 저항권에서 사면은 제일 최고점에서 산 거잖아요. 만약에 2300원에서 400원 사이 돌파가 앞으로도 안 나온다면 지금 최고점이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게 돌파가 나오면 좋은 거고, 다행인 거는 21선이 따라오고 있는데 위에서 기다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기다릴 가능성이 있다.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2100원만 안 깨면은 일단은 좀 들고 가보고, 요거를 깨면은 저라면은 그냥 <laughs> 손절하고 딴 종목으로 교체할 것 같은데 적어도 절반에서 3분의 2 정도는 정리를 하세요. 초록뱀 이 종목이 그렇게 50%를 담을 정도로 큰 종목이 아니에요. 초록뱀 같은 경우는. 네. 초록뱀 같은 경우 보시면 시총이 이만큼 두 배로 올라가지고 1,400~1,500억 이 정도잖아요. 두 배로 올라서 1,500억 전후 되는 거잖아요. 지금 시총이.
그럼 여기 있을 때는 1,000억도 안 되는 종목인데 여기다가 어떻게 그런 작은 종목에다 어떻게 50%를 담습니까? 요건 좀 무리한 비중이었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이렇게 한 번에 담지 말고 어저께 분할 매수하시라고 했죠. 그 영상 다시 한번 보세요. 어제 야간 영상 오스코텍 관련돼서 제가 분할 매수하는 방법 올려드렸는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요거 대응은 2,100원 안 깨면, 그리고 2,300원에서 2,400원 사이 요 구간이 저항이란 말이에요. 원래대로는 본전 오면 또 팔아야 돼요. <laughs> 여기를 이탈하면은 매도해야 되는 것처럼 본전 위쪽 가면은 여기 위로 올라오게, 이 사이로 올라오게 되면은 줄이는 게 정상이에요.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최소 절반은 물린 종목 본전 오면 절반은 매도해라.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네, 적어드릴까요? 자, 대응선 손절은 2,100원 이탈시. 자, 저항은 2,300원에서 2,400원. 공교롭게도 이 구간이 매수가 부근이다. 자, 하나 알려드리면은 물린 종목은 본전 오면 절반은 정리해라. 그러면은 이제 좀 가벼워지잖아요. 기존에 50% 들고 있었을 때보다 절반 정리하면 25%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가벼워지잖아요, 종목이. 내가 부담이 없어지잖아. 예를 들어 1,000만 원 들고 있다 내가. 근데 500만 원 투자한 거랑 250만 원 투자한 거랑 또 다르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요거랑 하나 더. 저항 구간은 매도하는 자리다. 매수가 아니다. 매매를 거꾸로 하셨죠? 거꾸로 된 매매. 요거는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예. 처음에 개념만 잡으면은 쉽게 됩니다. 네. 제가 뭐 소경TV에서 이제 강의해드린 뭐 지지 저항 요 부분을 보셔도 되고, 아니면 추후에 뭐 오프라인 강연에 하면은 그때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유료 강의도 있습니다. <laughs> 교육 있으면 그 컨텐츠 구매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무료도 해드리고 <laughs> 유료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찾아서 보세요. 네, 일단은 무료라도 보세요. 네. 네, 제가 꼭 뭐 돈 내고 배우셔라 이렇게 얘기 안 하니까 그냥 배우세요, 제발. 네, 어떤 방법이든지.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항 구간 매도하는 자리가 아니라 매수하는 자리다. 네. 아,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다. 네, 거꾸로 매매하지 마셔라. 알고 계시고, 만약에 <clears throat> 2,400원을 거래량 실어서 강하게 돌파하면 꺾일 때까지 보유하는 게 맞죠. 꺾일 때까지 보유, 이게 뭔 소리냐면요. 여기를 지난번에 이렇게 돌파 시도하다가 실패하면 안 돼요. 이거를 2,400원까지 강하게 뚫고 확 치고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2,400원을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뭐 2,300원으로 놓으셔도 됩니다. 좀 여유있게 하려면은. 저 같으면 이제 고점에 있는 거는 일단 좀씩 좀씩이라도 정리하고 보자라는 주의라서. 근데 2,400원을 강하게 돌파했어요. 이 종목이 만약에 21선 이렇게 따라 올라와야 돼요. 아마 한번 터치하고 나서 더 가려면은 터치하고 나서 가야 되는데 며칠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은. 왜냐면 한 번에 너무 급등을 해버려가지고. 그리고 21선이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기울기를 좀 완만하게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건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만약에 돌파를 강하게 하면 그때는 남은 물량은 들고 가시는 거죠. 절반은 들고 가는 거. 아시겠죠? 강하게 돌파하면은 절반은 들고 간다. 어디서 매도해야 되냐? 그거는 주가가 고점을 형성하고 꺾일 때 매도하시면 돼요. 근데 그것까지 뭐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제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 뭐 유료 회원분들이라면은 제가 뭐 신경 써가지고 아, 요러요러한 거 있으니까 이쯤에서 매도하는 게 옳습니다. 왜 매도해야 되냐면 꺾였기 때문입니다. 뭐 어떤 부분이 꺾인 거냐면은 막 이렇게 설명을 제가 해드리겠죠. 저희 회원분들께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laughs> 실시간으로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근데 전략은 다 알려드렸어요. 기본 전략은. 왜냐면 어디서 꺾일지는 저도 몰라요. 이건 세력이 정하는 거니까. 예. 돈을 들고 계신 분들이 정하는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뭐 전 예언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데, 항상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항상 잘못 생각하시는데 애널리스트는 분석가지 예언자가 아니다. 우리는 그 뭐야 노스트라다무스처럼 뭐 2000년 뭐 되면은 뭐 지구가 멸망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멸망할 걸 왜 멸망해야 되고 어쩌 막 엄청난 근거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본인의 주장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해서 제가 그냥 예언을 하긴 좀 애매하겠죠. 물론 요 주봉으로 해가지고 뭐 차트로 이렇게 뭐 알려드릴 수는 있겠죠. 뭐 가면 한 뭐 이쯤에서 뭐 2,800원에서 2,900원 사이쯤에서 한 번 정도 뭐 좀 비중을 줄이시고, 여기 뭐 예를 들어 뭐 3,400원쯤 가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저도. 근데 의미가 없어요. <laughs> 제가 여기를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위쪽을. 근데 여기 안 가면 어떡할 거예요? 여기 맞고 밀리면 어떡할 거예요? 팔아야 되는 타이밍에 위쪽을 저 위에 먼 미래를 말씀드리면은 팔아야 되는 타이밍에 안 파세요. 왜? 저 사람이 3,400원까지 간다고 했으니까. 근데 2,400원에서 맞고 밀려서 이거 1,000원대로 다시 가면 어떡할 거야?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저기 그 높은 곳에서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들은 인기 끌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는 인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계좌에만 관심이 있다. 여러분 계좌가 살아나는 데 관심이 있는 사람이지, 제가 그렇게 해서 인기를 끌려고 얼토당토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기대감 심어주고 이런 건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이는 대로 가자고요. 보이는 대로. 그게 내 계좌를 안 까먹는 길이에요. 돈을 까먹지 않아야지 벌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전략은 알려드렸다. 2,300, 400원 가면은 절반 매도, 아니면 2,100원 이탈하면은 절반 매도, 혹은 전량 매도. 저라면 전량 매도. 아까우면 절반이라도 매도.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이제 그 절반 매도한 자금을 갖고 다른 종목으로 손실난 거 보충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중 줄이고, 만약 2,400원을 강하게 거래량 막 실어서 돌파한다. 그러면은 조금 더 들고 가보고 꺾일 때까지 들고 가면 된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이 종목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다른 종목들도 비슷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종목 진단에서 약간의 교육을 곁들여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잔소리를 <laughs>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잘못된 매매를 하고 있을 때는 잔소리를 좀 들어야 돼요. 그래서 고치셔야지. 뭐 고칠 생각이 없으시면은 그러면은 아예 그 다른 좋은 조언을 받아들이셔야죠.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그럼 안 고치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나중에 추후에 다시 한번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초록뱀 종목 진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